皆さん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오십 일 만에 끝내는 생존 일본어. 오늘은 스물한 번째 시간인데요. 옷 사이즈를 교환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는지 확인 부탁드릴게요. 그럼 먼저 주요 단어부터 볼게요. 샤츠, 셔츠, 小さい, 작은, 작다, 사이즈, 사이즈, 交換, 교환, 何々たいのですが, 뭐뭐 하고 싶은데요. レシート, 영수증, あります, 있다의 정중 형태입니다. M 사이즈, M 사이즈, 試着, 시착, 입어보다. 여기까지 주요 단어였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본문 씹어먹기 문장 살펴볼게요. すみません, 실례합니다. このシャツを小さいサイズに交換したいのですが、このシャツを 이 셔츠를 小さいサイズに 작은 사이즈로 交換したい 교환하고 싶다. のですが 뭐뭐인데요. 교환하고 싶은데요. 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요. レシートはありますか?レシート는 영수증이죠. 그래서 영수증은 있나요? 영수증은 있으신가요? 라는 뜻이고요. はい、ここにあります. 네, 여기 있습니다. では M サイズでよろしいですか?では 하면 그럼 M 사이즈 대 M 사이즈로 よろしいですか? 괜찮으신가요? M 사이즈면 되나요? 이런 뜻이겠죠. 네, 그 다음은요. はい, 네. 試着してもいいんですか?試着, 입어보다 인데요. 그래서 뭐뭐 해도 된다. してもいい. 그런데 여기에다가 ですか를 붙여서 의문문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試着してもいいんですか? 라고 하면 입어봐도 될까요? 라는 뜻이 됩니다. 여기까지 본문 씹어먹기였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주요 문법 및 표현 씹어먹기를 볼 텐데요. 何々たいのですが 뭐뭐 하고 싶은데요? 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무언가를 하고 싶을 때 그것을 정중하게 전달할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본문에 있었던 표현은 交換したいのですが 교환하고 싶은데요? 라는 표현이 있었고요. ちょっと相談したいのですが 그러면 ちょっと 하면 잠깐, 그리고 相談したい 상담하고 싶다, 면담하고 싶다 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뒤에 のですが 뭐뭐 하고 싶은데요 라는 표현입니다.
다음은 確認したいのですが大丈夫ですか?確認したい 확인하고 싶다. のですが인데요. 大丈夫ですか? 괜찮을까요? 혹은 괜찮은가요? 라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의 no라는 표현은요, 응이라는 발음과 바꿔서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相談したいのですが를 相談したいんですが 라든지 確認したいのですが를 確認したいんですが 라고 발음하셔도 괜찮습니다. 다음 문법은요. 何々でよろしいですか? 뭐뭐로 괜찮으신가요? 선택사항이나 조건을 확인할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본문에 나왔던 내용으로는요. M 사이즈でよろしいですか? M 사이즈로 괜찮으신가요? 였고요. 다음은 現金でよろしいですか? 현금으로 괜찮으신가요? 이 표현은 현금으로 지불하려고 할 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금으로 지불해도 괜찮으신가요? 이런 뜻입니다. 다음은요. こちらの商品でよろしいでしょうか? 네, ですか도 쓰지만 でしょうか도 씁니다. 두 표현 다 비슷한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는데요. 그래도 でしょうか라는 표현이 약간 더 정중하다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こちらの商品で 이 상품으로 よろしいでしょうか 괜찮으실까요? 괜찮으신가요? 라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일본에서 어떤 서비스나 상품을 선택했을 때 직원분이 대부분 이런 질문을 하실 겁니다. こちらの商品でよろしいですか? 혹은 こちらのサービスでよろしいですか? 혹은 こちらのコースでよろしいでしょうか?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할 겁니다. 그래서 아, 내 선택에 대한 확인을 하는 것이구나 이렇게 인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주요 문법 및 표현 씹어먹기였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본문 씹어먹기 문장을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할 텐데요. A, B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한번 같이 해보시고요. A와 B 나눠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すみません。このシャツを小さいサイズに交換したいのですが、レシートはありますか？はい、ここにあります。では、M サイズでよろしいですか？はい、試着してもいいんですか？ 자, 그럼 이번에는 제가 A 부분을 읽을 테니까요. B 부분을 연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すみません。このシャツを小さいサイズに交換したいのですが。はい、ここにあります。
はい、試着してもいいんですか? 자, 그럼 이번에는 여러분이 A를 해주시고 제가 B를 읽도록 할게요. レシートはありますか？では M サイズでよろしいですか? 네, 여기까지 본문 씹어먹기 문장 연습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뒷부분에 보시면 본문 소화하기 코너가 있으니까요. 한 번 더 복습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 밑에 일본 문화와 표현 팁 보시면서 관련 지식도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ではまた明日。